네, 달려라캔디 그리고 미치겠네로 방송활동하고 있는 가수 김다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목 안 쉬게 조심하세요. 네. 어, 많은 분들께서 아침마당 오승 가수 할 때 정말 어머니하고 오빠 잘 계시냐, 건강 괜찮으시냐 걱정하시면서 투표도 많이 해주시고, 또 미스트롯 때는 갈비뼈 부러진데 괜찮냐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또 히든싱어 때는 어쩜 그렇게 장윤정 목소리를 똑 부러지게 흉내를 내냐 이러고 또 <laughs> 투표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걱정해주신 덕분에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오빠까지 정말 건강하게, 건강하게 저희 가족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수목원 음악회에 맞게 그린 드레스를 입고 왔어요. 네, 나무 한 그루 같지 않나요? <laughs> 그죠? <laughs> 네.
예쁘다!
그죠? 참하게 나무 한 그루처럼 이렇게 입고 왔어요. 예. 그리고 오신 분들이 저를 바라볼 때 이미 눈에 하트가 이렇게 다 이렇게 있어요. 예, 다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보이시는 것 같아서 최근에 전국 노래자랑에서 많은 분들이 달려라캔디 노래를 많이 따라 불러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좋은 기운을 드리고자 오늘 또 달려라 캔디를 두 번째 노래로 선곡을 했습니다. 근데 달려라 캔디로 그냥 부르는 것보다 우리 정말 선진그룹 더 대박나라고 달려라 선진으로 한번 오늘 시원하게 한번 불러볼까요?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달려라 선진!
달려라 선진!
뛰어라 선진!
뛰어라 선진!
야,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 우리 선진그룹이 대박날 것 같습니다. 달려라 선진! 달릴게요! 음악 주세요!
달려라 캔디!
달려라 달려라 사랑 싣고 신나게 달려라. 까칠한 나를 사랑하는 당신은 진짜 멋쟁이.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사랑 사랑 사랑한다. 다 같이 준비! 달려라 선진!
나만을 사랑하는 선진그룹 최고야 최고. 회장님 최고! 뛰어라 선진! 불타는 열정으로 선진그룹 사랑한다. 달려라 달려라 사랑 싣고 신나게 달려라. 까칠한 나만을 사랑하는 당신은 진짜 멋쟁이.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사랑 사랑 사랑한다. 한 번 더! 달려라 선진! 나만을 사랑하는 선진그룹 최고야 최고. 여러분도 최고! 뛰어라 선진! 불타는 열정으로 선진그룹 사랑한다. 사랑 사랑 내 사랑, 사랑 사랑 사랑한다. 자, 이번에 보은 달려라 보은, 나만을 사랑하는 보은이 최고야 최고. 보은이 최고! 뛰어라 보은, 불타는 열정으로 보은만 사랑한다. 보은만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 외쳐주신 분들.